지금부터 2020학년도 경희여자중학교 학교폭력 예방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교폭력 예방교육 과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학교폭력이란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보고 학교폭력 사안 처리 과정을 확인한 후 피해 가해 학생에 대한 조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경희여자중학교 학생들과 함께 만든 캠페인 영상을 본 후 마지막으로 학교폭력 예방 영상 교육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학교폭력이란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볼까요? 학교폭력이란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제2조로서 학교 내외에서 학생을 대상으로 발생하는 모든 사건을 말합니다. 상해, 폭행, 감금, 협박, 약취 및 유인, 명예훼손, 모욕, 공갈, 강요 강제적인 심부름 및 성폭력, 따돌림, 사이버 따돌림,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음란 및 폭력 정보 등에 의해 신체, 정신 또는 재산상의 피해를 입히는 경우가 모두 학교폭력에 해당합니다. 그럼 이번에는 학교폭력 사안 처리 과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학년도부터 학교폭력 사안 처리 과정이 변경되었습니다. 학생 여러분들은 주의 깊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학교폭력 사안이 접수가 됩니다. 이때 학교폭력 접수는 학교에 계신 모든 선생님께 가능하니 꼭 기억해 두세요. 학교폭력이 접수되면 피해 가해 학생 부모님에게 먼저 통보가 됩니다. 그리고 학교폭력 사안 조사가 시작되며 조사가 완료된 후 전담기구에서 심의를 합니다. 이때 2주 이상의 신체적, 정신적 치료 여부에 관한 진단서 발급이 없는 경우, 재산상의 피해 사례가 없거나 복구가 된 경우, 지속적이지 않은 경우, 그리고 보복 행위가 없는 경우에 해당하는 학교폭력 사안은 피해 학생 및 학부모의 동의가 이루어지면 전담기구 심의에서 학교장 자체 해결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학교장 자체 해결로 종결이 되면 그 결과를 심의위원회에 보고한 후 피해 학생은 보호조치가 이루어지고 가해 학생은 학교폭력 예방을 위한 교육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심의 충족 요건 사건들이어도 피해 학생 및 보호자가 동의하지 않는 경우와 심의 충족 요건 외의 학교폭력 사건들은 교육청 혹은 교육지원청의 학교폭력 대책심의위원회에서 심의가 이루어집니다.
그동안은 학교폭력 사안이 발생하면 학교에서 학교폭력자치위원회가 개최되어 심의를 하였으나 2020학년도부터는 교육청에서 학교폭력 전문가들로 구성되어 있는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를 개최하여 심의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조치 처분 결과는 학교장과 피해 가해 학생 및 학부모에게 통보하게 됩니다. 다음은 피해 학생에 대한 조치사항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호 심리상담 및 조언, 2호 일시보호, 3호 치료 및 치료를 위한 요양, 4호 학급 교체, 6호 그 밖에 필요한 조치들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번에는 가해 학생에 대한 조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호 서면사과, 2호 접촉, 협박, 보복행위 금지, 3호 학교에서의 봉사, 4호 사회봉사, 5호 특별교육 또는 심리치료, 6호 출석정지, 7호 학급교체, 8호 전학, 9호 퇴학이 있으며 가해 학생이 받은 조치사항은 가해자 학생의 생활기록부에 기록이 됩니다. 학교폭력은 모두에게 고통을 줍니다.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에 대해 배려한다면 학교폭력은 사라질 수 있습니다. 2020학년도에도 학교폭력 없는 행복한 경희여자 중학교를 만들기 위해 우리 모두 함께 노력해봐요. 그럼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
우리가 꿈꾸는 행복한 교실을 함께 두 손 잡고 만들어봐요. 우리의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더 이상 어렵지 않아요.
친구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기, 서로가 다르다고 차별하지 말아요.
서로 열린 마음으로 차이를 인정한다면 이해할 수 있죠. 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
우리가 밝은 세상 만들어봐요.
넌 나의 친구야, 소중한 친구야. 희망이 가득 넘치는 교실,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 노력으로 만들어가요. 넌 나의 친구야, 소중한 친구야. 꿈과 희망이 가득한 학교, 서로 존중해주고 서로 배려해주며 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
학교 폭력 혹시 고민하고 계신가요? 언제든지 찾아와서 상담을 요청해 주세요. 늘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사랑해요.
친구의 어려움에 귀 기울이기, 이제부터는 무관심해지지 말아요. 얼굴을 마주하고 다 함께 웃는다면 행복할 거예요. 조금의 관심이면 모두 행복해져요. 우리가 밝은 세상 만들어봐요. 넌 나의 친구야, 소중한 친구야. 희망이 가득 넘치는 교실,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도와주며 우리 노력으로 만들어가요. 넌 나의 친구야, 소중한 친구야. 꿈과 희망이 가득한 학교, 서로 존중해주고 서로 배려해주며 너와 나 우정을 나눠 영원히.